2017년 6월 4일 성광 소식입니다.
전도, 가장 아름다운 나눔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요 광명한 새벽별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히 빛이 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늘의 별과 같이 크게 번성할 것입니다. 별처럼 빛나는 사람, 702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
2017년 VIP 초청단체 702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가 7월 2일 주일에 있습니다. 6월 10일까지는 전도 대상자와 교제하며 감동을 주는 기간입니다. 교회 앞마당에서 전도 관련 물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노란 별배지를 나눠드립니다. 예배 시 착용하시고 예배를 마친 후에는 수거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여름 김장이 있습니다. 6월 14일 수요일 오후 12시 30분에는 야채 다듬기를, 15일 목요일 오전 9시 30분에는 김치 담그기가 있습니다. 준비물은 고무장갑, 채칼, 앞치마입니다. 지난주일 총 남녀선교회 체육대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기도와 물품, 여러 모양으로 섬겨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3부 예배 후에 제3권사회는 201호실에서, 3243 여선교회는 203호실에서 각각 모임이 있습니다. 실버 예배 및 성서대학이 오늘 오후 2시 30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가 오늘 오후 1시 50분에 510호실에서 있습니다. 교정 모임이 오늘 오후 4시에 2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성광 실버 아카데미 1학기 종강이 6월 8일 목요일 오전 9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성서대학 종강 예배가 6월 18일 주일 오후 2시 30분에 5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가족공동체 섬김이 부섬김이 야외 예배가 6월 13일 화요일에 강릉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전 8시 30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정장 기간을 6월 11일부터 9월 3일까지 석 달간 가집니다. 여름정장 기간에는 넥타이를 매지 않고 단정한 복장으로 입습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4주 이내 되신 분들 중 1, 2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행복한 카페 2층으로, 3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6월의 추천도서입니다.
유미란 집사의 모친께서 지난 주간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식당 봉사는 5대 가족과 6869 남선교회입니다. 이용희, 신석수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